알찬 세션들 Q&A 잘 진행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 어떻게 살아가시는지 영국에서 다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동기님도 세션에서 말씀해 주셨고 윤주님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뭐 엄청난 생활비가 필요한 영국이에요. 영국의 이런 비싼 치솟는 물가랑 생활에 있어서 어떤 현실적인 재정 문제가 있는데요. 어떻게 대비를 하시고 계실까요? 이 비싼 런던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지에 대해서 팁 있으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동기님이 제일 먼저 생활을 오래 해보셨으니까 동기님 어떠한 딱 떠오르시는 게 있는지.
네. 네. 일단 런던을 많이 생각하고 계실 테니까 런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요즘 들어 빌이 그 에너지 빌이 많이 올랐는데 주변 사람들 보면 한 달에 한국 돈으로 80만 원씩 내는 분들도 계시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좀 절약하고자 사람들이 이렇게 스마트 미터기라 해가지고 그 얼마큼 쓰는지 볼 수 있는 그런 걸 설치한 다음에 이제 쓸 때마다 돈을 내는 게 아니라 뭐 핸드폰 요금처럼 뭐 얼마를 내면 얼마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뭐 그런 tariff 그런 제도를 많이 사용해서 절약을 한다고 많이 들었어요. 뭐 그 이후에는 뭐 대중교통을 또 영국은 한국에 비해 꽤 많이 비싼데 하루에 한 지하철 두 번만 타도 10,000원 이상이 나가는데 그때는 이제 TfL 해가지고 그 정액제 카드가 있습니다. 1년이면 1년, 뭐 6개월, 6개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훨씬 더 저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거기까지입니다.
좀 보면은 그래도 뭐 학생들한테 그 TFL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그 레일카드 있죠.
네.
그쵸? 레일카드나 이런 그 영국 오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하실 텐데 네, 굉장히 물가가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면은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윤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주거적인 부분은 사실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저는 빌 포함돼 있는 쉐어 룸을 물가 상승 오기 전에 구해서 지금 막 에너지가 빌이 장난이 아니고 이런 거 아직 못 느끼고 있고 아마 내년에 집 다시 구할 때 체감이 될 것 같고요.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laughs> 그러니까요.
축복받으셨네요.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오른 게 느껴지는 게 막 장을 볼 때 다 1파운드 정도는 오른 것 같아요.
혹시 나중에 깎아주면
그래서 그게 좀 오른 게 느껴지고 외식 물가가
맞아요.
차례.
좀 비싼 것 같고 그러니까
In 10 minutes in the
한국에 있었을 때는, 아, 한국이 아니고 그 팬데믹 전에 점심시간에 오피스에서 takeaway 하면은 보통 5에서 7파운드 정도 해서 먹었는데 요즘은 오피스 가서 takeaway 하면은 기본이 8에서 12파운드 되는 것 같고요.
음,
그냥 대부분 오른 것 같고 교통은 저는 그래서 자전거를 탑니다. 무료이죠. <laughs> 자전거 두 다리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는 자전거 강추드립니다.
아, 너무 좋네요.
맞아요.
운동도 되고, 네. 교통수단을 쓸 수 있고, 그쵸. 특히 이제 그 윤주님도 그렇고, 오피스가 센트럴 쪽에 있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진짜 음식, 외식 물가도 진짜 비싼 것 같아요. 또 뭐 하나만 먹으면은 10파운드는 당연히 너무, 너무 저렴한 거고, 기본이 이제 아무리 그래도 20파운드에서 40파운드, 또 뭐 한번 제대로 먹는다 하면은 50, 네, 그럴 때도 많아가지고 정말 아, 이게 한국에 계신 분들은 파운드로 얘기하면 얼마인지 잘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간단하게 1.5배, 그러니까 1,500원 곱해가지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20파운드라고 하면 3만 원, 50파운드라고 하면 한 7만 5천 원, 이 정도. 한 끼에 그 정도면 진짜 한국이랑 비교하면 정말 비싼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flat share를 하고 있어서 딱히 에너지빌 이런 거 오른 거는 정확히 이제 다들 말씀하신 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그런데 확실히 근데 요즘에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집이 없대요. 방이 없어서 제 주변에 최근 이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뭐 viewing 100군데를 해야지 뭐 구했다. 뭐 <laughs> 이런 얘기도 심심찮게 들려서 우선 방 구하기가 정말 힘들다라는 거를 조금 워닝 아닌 워닝을 드리고 싶고, 이제 다른 분들은 보통 직장을 구해서 이제 오시잖아요. 여기 오실 때. 근데 이제 저처럼 여기서 부트캠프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거 아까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월세 내야 되지, 생활비 내야 되지, 이런 거가 정말 막 몇천만 원 준비해서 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왜냐면 또 부트캠프가 막 4개월, 막 이렇게 6개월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래서 파트타임을 하긴 했어요. 저는 이제 파트타임을 일을 하면서 그렇게 월세를 충당하기는 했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 조금 경험이 그러니까 그 뭐야, 개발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좀 괜찮겠지만 아예 개발 경력이 없으신 분들이 처음 여기서 부트캠프 하시면 100% 그 뭐야, 포커스해서 부트캠프를 임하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긴 하지만 파트타임도 어쨌든 방법은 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네.
이제 예슬님이랑 윤주님은 여기서 수입이 있으시니까 여쭤보는 건데, 그 월세?
그러니까 어느 정도를 본인의 수입의 몇 프로 정도를 이제 렌트를 위해서 내고 계신지. 저 같은 경우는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3분의 1을 내다 보니까 사실 남는 돈으로 생활하기가 좀 그렇게 네, 넉넉하지는 않은 것 같아가지고 또 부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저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를 차지하세요? 예수님은 어떻게 얼마나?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그냥 월세를 말씀드리면 월세가 보통 제가 알기로는 flat share를 하면 다 이게 런던에 존 1, 존 1존, 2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보통 1존은 너무 비싸요. 2존에서 3존 정도라고 생각을 대충 하시면 flat share 할 때 대부분, 그러니까 제가 처음 했을 때는 700파운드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800, 900 이렇게 다 올랐어요. flat share도. 그래서 그렇게 치면 정말 뭐 그리고 어떤 분들은 조금 더 뭐 더 좋은 데서 살고 싶다 이렇게 하면 1,000파운드 그냥 <laughs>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뭐 화장실이 딸린 마스터 룸 같은 데서 머문다라고 하면은 그런 뭐 월급에 뭐 많이 나갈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방이 비싸요, 거주비가.
제가 뭐 간단하게 존별로 그 가격대를 그 어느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존 1에도 살아보고 존 2에 살아보고 전 지금 존 3에 있거든요.
음.
존 1에서는 제가 살았을 때는 그 리젠트 파크 옆에 UCL 최대한 근처로 해서 살았었는데 정말 방이 정말 작았어요. 정말 진짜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으면 끝. 근데 한 달에 한 1200 빌 따로
<laughs> 와,
와우. 음.
그렇게 예, 1년을
너무하네요, 이건.
근데 심지어 옛날이잖아요.
살아야 되고 지금 한 3년 전이죠. 그쵸.
지금은 더 비싸겠다.
그랬고 이제 존 2 이제 가면 이제 한 200에서 300 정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존 3 나와서 <clears throat> 지금 약혼자하고 살고 있는데 가든 딸린 집에서 사는데 한 달에 한 1,500 정도 내고 이렇게 좀 나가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좀 센터에 있으면 좀 위험하게 한 정도 있기도 하고 나가면 좀 더 주거 환경이 좋아서 네, 오신다면 이렇게 좀 나가시는 걸로 추천드려요.
저도 거기에 한 표 드리고 싶어요.
네, 정말.
네. 더군다나 리모트가 많고 그렇다 보니까 하이브리드로 일한다고 해도 일주일에 한, 뭐 두 번?
네,
이 정도밖에 안 나가니까 네.
맞아요. 네,
저도 그냥 사는 거는 존 3이나 4에서 그냥 좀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데를 찾아다가 사는 게 네, 이 삶의 질이 향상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정말.
제가 그럼 다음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참 재밌는 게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비자가 다 다릅니다.
야,
그래서 각각 이제 워홀 비자 그리고 PSW, 아, 동기님은 PSW 비자신가요? 아니면 아직 학생 비자이신가요?
저는 아직 학생 비자입니다.
아, 네. 그리고 skilled worker 비자. 비자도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그런 주제잖아요. 비자를 취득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 어땠고, 특별히 힘든 점이 있으셨다면, 저도 궁금해요. 이제 학생 비자 같은 경우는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동기님은 학생 비자를 취득할 때 어떠한 좀 어려운 점이 있으셨는지. 네.
어려운 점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테지만 정말 느린 영국의 admin 속도. 학교에서 이제 입학 허가증을 CAS라는 걸 받아야 되는데요. 그거를 받는데 한 3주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그것도 제가 학교 시작하기 전에 2주 전에 제가 안다복달해서 받아서 학교 시작도 좀 늦게 한 것도 있거든요. 이게 좀 이렇게 느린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뭐 그 외에 딱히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네.
그 비자 처리하는 그거를 말씀하시니까, 속도 말씀하시니까 저도 지금 비자를 신청하고 있거든요. skilled worker 비자를 지금 영국 정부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는 8월 초에 신청을 했어요. 지금 3달이 넘어갔는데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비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늦게 나오는 비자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못 나가고 있어서. 윤주님 어떠신가요?
저는 워홀 비자 같은 경우에는 워홀 비자는 로또다 보니까 처음에 떨어졌을 때 뭐가 잘못된지 몰라서 내가 왜 떨어졌을까 괜히 이유도 모르게 떨어지니까 그게 답답했던 거 이외에는 없었고, skilled worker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자연스럽게 전환된 경향이 있어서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지만 시험을 일단 봐야 되니까 시험 준비를 급하게 했었고요. 영국에서는 이제 한국에서는 보통 IELTS 보는데 영국에는 IELTS 말고도 공인된 영어 성적을 시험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인 SCELT라는 걸 봤었어서 그거는 상대적으로 IELTS보다 훨씬 준비가 쉬웠고 그렇게 크게 준비를 안 하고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스위치된 기간은 그래도 나름 빠르게 진행이 된 것 같아서 지금 한 영어 시험 보고 그런 거 영어 시험 점수 받고 그런 거 기다리는 것까지 다 해서 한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최종 스위치까지.
음, 그 government에 넣은 다음에 COS 받고 넣으셨잖아요. 그 이후에 나올 때까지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Skilled worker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코스 받으신 다음에, 네.
Skilled 근데 저는 사실 회사의 변호사가 이제 그쪽 이제 비자 쪽 담당하시는 변호사분이 있어서 그분이 다 진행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네, 신청서만 작성하고 뭐 영어 성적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가서 인터뷰만 보면 된 케이스여가지고 사실 타임라인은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그때 비자 준비 시작했던 게 3월 달이고 그리고 비자 작성해서 바로 보낸 다음에 영어 시험 기다리고 consent form 서명한 다음에 2달, 한 달 뒤에 나왔어요.
아, 되게 빨리 나왔군요. 네. 그래도 좀 빨리 나온 편이네요.
네, 그때가 아마 락다운 있고 막 이런 때여가지고 좀 지금보다는 비자 처리가 조금 빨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슬님은 워홀 비자 준비하시면서 뭔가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워홀 비자 제가 이제 완전 막판에 준비했던 거라서 별 기대 없이 했는데 저는 그때 COVID 터지고 바로 처음에 제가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다 이미 워홀 비자를 다 막아놓은 상황에 영국만 <laughs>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별 기대 없이 지원을 했는데 저는 바로 됐어요. 그때 영국 하반기가 200명 뽑는 건가? 되게 조금 뽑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한 번에 돼서 저도 어? 뭐야? 나 이런 뽑기운이 있었나? 이런, 네, 이랬던 전 기억이 있었는데 또 영국 워홀 비자는 별로 그러니까 너무 로또다 보니까 네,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잘하고 어떻게 해야 못하고 이런 게 아예 없어서 네, 이거는 딱히 할 말이 없는데 제가 아까 살짝 언급을 했듯이 제가 지금 글로벌 탤런트 비자라는 거를 준비 중이거든요. 이게 이제 워홀 같은 거는 티어 5인데 글로벌 탤런트 비자는 티어 1 비자예요. 그래서 완전 강력한 파워가 짱짱한 그쵸, 그쵸.
그쵸. 올라갈수록, 숫자가 낮을수록 좋죠. 그쵸.
네, 그런 비자인데 이게 준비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사실 내가 이 나라에 내가 갖고 있는 skill로 contribute 할 수 있다라는 걸 10가지의 evidence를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거 준비 중에 있는 상황이고 사실 3명한테 레퍼런스를 받아야 되는데 네, 이게 조금 사실 최근에 뭔가 변경된 게 있어서 그거를 조금 이제 난항을 겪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네, 저는 그걸 준비 중이고 이거는 이제 관심 있으시면 TechNation이라는 웹사이트를 들어가셔서 보시면 그 TechNation이라는 웹사이트가 영국 정부에서 지정해준 이 10가지의 evidence를 이게 진짠가 가짠가를 판별해갖고 endorsement를 이제 뭐 그랜트 해주고 안 해주고 그런 회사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어요. 거기에 포럼도 되게 많고 뭐 사람들이 질문도 많이, 많이 올리고 그래서 거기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비자를 받고 5년 있으면 영주권 신청이 바로 가능하거든요.
이 비자 갖고 있으면 어느 회사의 skilled worker로 이렇게 묶여 있지 않으니까 자유로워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미리 알아보시고 영국 오실 때 그거를 준비를, 이 준비도 10가지 evidence라고 해도 정말 이게 많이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미리 관심 있으시면 준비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지금 저희 준비하는 톡방에서 이제 오거나이저분 쿠키님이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 구직 시에 이민 담당 로펌이 있고 비자 서포트 해주는지 이 여부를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이제 저희 참가자분들 대부분 이제 영국에 취업을 꿈꾸시는 분들이니까 취업을 준비할 때 이러한 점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으로 저 영국 직장 생활 아니면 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이게 한국이 아니니까 문화적으로 분명히 다른 부분도 있고 영어 때문에 이렇게 벽을 느꼈던 경우도 있으셨을 텐데, 네, 아까 윤주님이 벽을 느꼈던 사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근데 한번 즐거웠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면 어떨까 합니다. 얼마 전에 이제 영국에서 가이 포크스 데이가 있었고, 네, 할로윈도 있었고, 이제 얼마 후면 또 크리스마스잖아요. 이러한 영국의 문화들을 어떻게 즐기고 계신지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동기님이 가장 그래도 오래 계셨으니까 기억에 남으시는 일화가 있으신가요?
네. 아, 이런 뭐 한국처럼 영국도 이제 말년 되면 이렇게 연말이 되면 이제 송년회 같은 형식으로 사람들 모여서 많이 밥도 먹고 하는데요. 한국과 죄송합니다. 뭐 한국과 그렇게 크게 다른 바가 없는 것 같아요. 뭐 파티를 했으면 아무래도 한국이 좀 그쪽으로 유명하잖아요. 한국이 더했지 영국이 좀 덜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뭐 네. 아, 뭐 가장 큰 뭐 피부로 느껴지는 거는 연말에 사람들 만나면 이제 연말에 정말 지출이 정말 많아진다는 거. 그게 진짜 새삼, 네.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한국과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예슬님 같은 경우는 오신 지 아주 오래되시진 않았으니까 그래도 이제 영국 친구들이랑 어울리거나 이러면서 뭔가 좀 느끼신 점이 있는지, 그러니까 뭔가 다른 점?
사실 저도 이 질문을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해외 생활이 좀 오래됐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국이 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그렇죠.
그래서 뭐가 엄청 차이점? 저도 딱히 조금 한국이 어땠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12월은 무조건 그냥 다 논다 이런 느낌은 있어요. 12월은 지금 제가 사실 구직 중, 그 이직 준비 중이긴 한데 뭐 특히 12월 같은 경우에는 연말, 이제 연말 다가오면 회사도 다 뭔가 이렇게 슬로우해요. 되게 뭐 이렇게 다 문 닫고 뭔가 이런 것도 뭐 채용 같은 것도 굉장히 슬로우하고 다들 뭐라 그러지?
sick days 엄청 다 쓰고 annual leave 다 몰아서 쓰고 여행 가고 집에 가고 뭐 이렇다 보니까 그냥 파티 분위기? 지금 런던의 그 코벤트 가든이라든지 거기 가면 이미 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거든요. 막 전등 달아놓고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정말 준비를 많이 한다.
맞아요.
우리나라랑은 다르게 크리스마스가 정말 가족 문화고 뭔가 굉장한 그 파티다. 아, 이거는 그냥 항상 서양 국가 갈 때마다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네.
진짜 이 연말 크리스마스 다가오면 휘황찬란하게 되게 잘 해놓는 것 같아요. 또 아마 연말에 런던 오시는 분들 오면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맞아요.
잘 해놨어요. 네,
아무래도 좀 한국과 다른 거라 하면 영국은 한국처럼 이렇게 추석이라든가 설날처럼 이렇게 그런 큰 행사가 여러 개 없고 크리스마스 딱 하나 가족 행사 이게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든 그거를 크리스마스에 집중하는 그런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 이제 서머타임 끝났잖아요.
윤주님, 네,
서머타임 끝나자마자 정말 신기할 정도로 해가 금방 떨어지는데 그 어둑어둑한 기간이 그렇게 심하게 막 우울하다거나 그러진 않는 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아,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버티고 크리스마스 끝나면은 이제 아, 이제 <laughs> 낙이 사라졌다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전 송년회 같은 거를 했을 때 다 거의 27, 8, 9, 30일 막 이런 때가 보통 송년회 날짜인데 영국은 무조건 송년회 하면은 거의 다 크리스마스 이전이 송년회고 12월 초가 송년회 느낌이고 코드 프리즈 같은 것도 한국에서 제가 회사에 있었을 때는 코드 프리즈가 거의 29, 30일 이 정도만 코드 프리즈였거든요.
음.
마지막 2, 3일. 근데 영국은 코드 프리즈가 거의 12월 중순부터 들어가요. 저는 지금 회사 같은 경우는 15일부터 코드 프리즈인데 그럼 코드 프리즈 하고 1월 첫째 주까지 거의 근무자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많이 조용합니다. 굉장히 조용해요, 12월은.
네. 그냥 다 같이 그냥 쉬는 분위기인 거죠.
네.
네. 그 코드 프리즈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네, 저는 코드 프리즈라는 문화가 있는 거를 몰랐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 아예 몰랐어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근데 저도 이제 저희 회사는 19일에 시작을 하거든요. 코드 프리즈가. 그래서 <laughs> 정말 좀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영국의 휴가는 얼마나 받으시나요? 일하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휴가 얼마나 받으세요? 윤주님 먼저 네, 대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휴가 자체,
네.
휴가 저
지금 살짝 끊기는데 저만 끊기나요?
네, 저도 끊기네요.
네, 네.
끊기죠?
네.
죄송해요.
네.
저 25일 있어요. 휴가.
아, 25일.
네, 휴가 근데 휴가만 25일이고 휴가 이외에 막 크리스마스 휴가는 또 따로 있고 크리스마스 휴가 이틀, 이사하는 휴가 이틀, 뭐 컨퍼런스
아, 너무 좋네요.
그러게.
열흘, 뭐 생일 휴가 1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쉰다고 하면은 거의 35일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제가 보기엔 윤주님 회사는 영국 회사 중에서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이 전에 회사는 이 전에 회사는 다른 거 없이 25일만 있었어요.
저희도 25일. 네네. 저희도 그래요. 예수님은 어떠세요?
네, 저도 비슷해요. 그냥 다, 그리고 job description 봐도 다 그냥 25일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25일하고 여기 이제 뱅크 홀리데이 8일에서 총 33일.
네.
그렇게라고 그냥, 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오히려 한국이 공휴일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쉬는 기간 따지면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한국이 쉬는 날이 좀 더 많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어, 맞아요.
실제로는. 네. 왜냐면 공휴일 같은 거 다 포함을 했을 때. 근데 이제 영국의 다른 점은, 왜 한국에서는 연차 쓸 때 좀 눈치를 좀 봐야 되잖아요.
네.
아무래도 한 번에 몰아쓰긴 좀 힘들고. 근데 여기는 그런 건 없다. 네, 그래서 한 번에 몰아서 일주일 막 쓰는 것도 가능하고, 네. 그런 점이 좀 다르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동기님 궁금한 게 PhD candidate잖아요.
네. 네.
이제 박사과정이신데 박사과정이신에도 휴가 같은 게 있나요?
어, 어, 아무래도 박사 과정 있는 사람들은 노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아, 영국도 그렇군요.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교수님들이 관여를 해서 나와라 말라 뭐 미팅하자 이러는데 영국은 정말 진짜 아까 말했다시피 프로젝트도 프로젝트인데 사무실 나오는 것도 터치를 해요. 안 나오면 2주 동안 안 나오면 그제서야 얘 어디 갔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이 있는 반면 보통 박사하면 이제 그 마무리를 어떻게든 지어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정말 크기 때문에 쉬지를 잘 못 쉬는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프리랜서 일도 하고 있긴 하지만 항상 저는 그 일이 끝나고 나서도 최대한 그 밤 10시까지는 계속 <laughs> 일을 하려고 하거든요. 안 그러면 그 멘탈적인 스트레스와 압박이 항상 있기 때문에
어, 와.
네, 그래서 9 to 9 거의 저는 야근 매일 하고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동기님 발표 보셔서 알겠지만 금전적인 보상이 나중에 돌아오니까요.
저 확실히 저 요즘에 인터뷰를 보는데 확실히 박사하길 잘한 것 같다는 이제서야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해가지고.
그쵸. 여러 가지로 이제까지 이렇게 잘 보내셨네요. 어떻게 이제 드디어 이제 고생 끝에 낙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시간이 거의 다 끝나긴 했는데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회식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한국의 회식 문화가 있고 또 영국에도 회식 문화가 있잖아요. 여기는 아무래도 한국에 비해서 되게 캐주얼한 면이 있던데, 네, 느끼신 게 있는지, 윤주님은 어떻게 한국이랑 비교해가지고, 특히 윤주님은 한국에서 또 좋은 은행에 다니시다가 오셨는데 또 그 은행이 또 유명하잖아요. 또 그런 문화로, 네, 어떻게 달라지신 걸 느끼셨을까요?
네.
네네.
제가 회식 문화 한국에서 빡세게 <laughs> 하고 영국에 온 케이스일 것 같은데 이제 신입 들어오면 그때 이제 회식 정말 거의 일주일에 5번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한국에서 회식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영국에 와서는 사실 막 오피셜하게 회식 같은 건 없고 그렇다고 막 영국 사람들이 막 다 집에 칼퇴해서 돌아가고 이런다기보다는 그 완전 개인 자유여서 칼퇴하고 돌아갈 수도 있고 끝나고 펍 가가지고 퇴근하고 그냥 맥주 한두 잔 마신 다음에 집에 갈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펍 가서 맥주 한두 잔 마시는 거 자체를 이제 소셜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회식 문화 한다면 한국보다는 자유롭고 완전 개인 자유, 참가하는 거 개인 자유고 안 해도 상관없고 푸시 없고 강요가 없다라고 <laughs> 말하고 싶습니다.
예슬님은 그 소셜 좀 참가해보셨나요? 회사에서 하는?
저는 이제 제 회사가 되게 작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옥스포드에 있어요. 아니, 런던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완전 fully remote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딱히 회식 이런 거를 해본 적은 없었고 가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이제 미팅 겸 이렇게 얼굴 보고 얘기할 겸 이런 거가 있었는데 저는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 너무 이게 socializing을 제가 안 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제발 회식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위기, 그러니까 이런 측이었고 저는 이제 그렇다 치지만 이제 제 주변에 뭐 개발자분들 얘기 들어보면 회식 문화가 이제 아까 윤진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냥 끝나고 여기 영국 사람들은 끝나고 펍에 정말 많이 가요. 그냥 이렇게 왜 시티센터 가보면은 다들 뭐 이렇게 어떻게 정장을 입고 일해야 되는 직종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정장 입고서 다들 그 펍에 앞에 그 창가에 이렇게 맥주잔 놓고서는 이렇게 맥주 마시고 있고 저는 이거 되게 그냥 되게 흥미로웠던 씬 중에 하나였거든요. 영국 처음 왔을 때. 그래서 그런 것도 그냥 아, 다들 그냥 맥주 한두 잔씩 마시고 응, 나 집에 갈게 안녕 그냥 이런 느낌 굉장히 많고 회식이라고 하면은 오피스에서 이렇게 그 푸드 불러다가 다 차려놓고 같이 파티하는 그런 거는 좀 몇 번 많이 들어봤던 것 같고, 그게 어떻게 회식 문화 중에 하나라고 치면 칠까? 이 사람들을 모두 데리고 레스토랑에 간다 이런 거는 저는 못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너무 비싸서 회사에서 커버도 못할 것 같고 그런 거는. 네, 차라리 그 요리사 불러서 여기서 요리를 해가지고 같이 마시거나 아니면은 뭐 연말 파티 때 그냥 레스토랑 하나 빌려서 그냥 이렇게 그 홀에다가 같이 파티식으로, 네, 이런 거는 저도 가본 적이 있긴 해서 그런 문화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동기님은 박사과정은 회식 문화라는 게 있을까요?
어, 딱히 뚜렷하게는 없는 것 같고요. 보통 <laughs> 또 우울한 얘기인데 보통 사무실에 술 맥주를 들고 와서 일을 하면서 마시면서 <laughs> 얘기를 하거나 그런 게 좀 자주 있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친근해지네요.
그래서 사무실에 맥주 하니까 생각난 건데, 자, 그 culture difference 중에 하나는 여기는 사무실에 맥주 탭 있는 데도 있고 그냥 맥주
알겠습니다.
맞아요.
막 와인 캔 이렇게 이런 게 있는 회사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오피스에서 맥주 마실 수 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회사도 있어요. 네.
네, 저희도
저희 사무실에는 위스키 병까지 있어가지고.
그래서 금요일 되면 보통 이제 일찍 한 4시쯤부터 냉장고에서 맥주 캔 꺼내와서 먹고, 근데 보통 금요일 날 사람들 많이 안 오고 목요일 날 많이 오거든요.
<laughs> 너무 좋네요.
금요일 날은 개인 친구들이랑 불금을 보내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목요일 날 또 거의 한 5시쯤부터 다들 맥주 꺼내오고 자리에 앉아서 마시고 <laughs> 그럽니다.
일주일에 보통 이틀 리모트한, 아, 그 뭐야, 그 회사 간다고 치면 이틀에 하나는 그냥 술 좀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면. 저는 이제 오피스 갈 일이 없으니까 모르지만 주변에 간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네, 일주일에 이제 이틀 정도 회사를 간다 치면 한 3시부터 술 마셔서 이렇게 일하면서 술 마시고 게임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socializing 하는 날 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음.
네, 부럽더라고요.
저희 회사는 매주 목요일마다 파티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위스키, 뭐 와인, 뭐 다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 이제 테이블에다가 쭉 이렇게 해놓고 원하는 대로, 냉장고에다가 갖다 놓고 이제 원하는 대로 갖다 마시게 하는 거죠. 네, 목요일마다 그렇게 해가지고 목요일마다 취했었는데 이제는 좀 <laughs> 그만 취하려고요.
<laughs>
네. 아, 오늘 진짜 이렇게 좋은 얘기 말씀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분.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